금송아지 안에도 하느님이 계실까? 열왕기에서 여로보암은 금송아지 둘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여러분의 하느님이 계십니다. 저는 이 독서를 읽으면서 금송아지 안에 하느님이 계신다는 구절에서 반론을 펴고 싶지 않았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어디에나 현존하신다고 배웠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금송아지를 하느님이라고 믿지는 않습니다. 엉뚱한 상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만약 교황님께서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이 안에 하느님이 계신다고 말씀하시면 분명 그 말씀을 믿고 금송아지에게 절을 하는 사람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아니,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성당 마당에 있는 성모상에 성모님이 계실까요? 성모상에 절을 하는 사람들은 성모님을 공경하는 마음의 표시로 성모상에 절을 하는 것이지 그 성모상이 성모님이라서 절을 하는 것은 아니라고 믿기에 비난하지 않습니다. 저는 성모상 앞에서 절을 하지 않습니다. 그냥 화살 기도를 하면서 성모상 앞을 지납니다. 성모상 안에는 성모님이 계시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느님은 계신다고 믿습니다. 성모님께 저희 바람을 하느님께 전구해 주시기를 빌면서 화살 기도를 합니다. 논쟁거리가 될 말을 굳이 꺼낸 것은 최근에 너무나 많은 사람을 믿고 살았던 저희 어리석음 때문에 가슴앓이가 되풀이되곤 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형제들 안에 분명 예수님이 계십니다. 그러나 그 형제가 언제나 그리스도인으로 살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공동체의 구성원들인 형제들을 믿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쩌다가 뒤통수를 맞고 때리고 아리도 합니다. 철저하게 배웁니다. 형제를 믿으면 안 됩니다. 형제 안에 계신 예수를 믿어야 했습니다.
20여 년 전에 이탈리아에서 큰 규모로 열렸던 한 가정 모임에 참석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날 들었던 말 중에 충격적인 구절이 있었습니다. 세계 각국에서 새가정 운동을 하는 사람들이 모여온 그 큰 행사에서 들었던 담화를 통해서 아내를 믿지 마십시오. 남편을 믿지 마십시오. 상대방 안에 계신 예수를 믿으십시오. 라고 가르쳐 주었습니다. 아내를 믿었는데 믿는 만큼 행동하지 않기 때문에 실망도 하고 싸움도 합니다. 예수님을 믿었는데 예수께서 내가 원하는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는다고 실망하고 예수님과 싸움을 벌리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물론 저는 자주 대들고 회개하고 다시 믿습니다. 요즘 교회는 많은 공격을 받습니다. 금송아지를 만들고 금송아지 안에 하느님이 계신다고 소리치기 때문입니다. 그런 소식을 들을 때마다 마음이 아픕니다. 교회를 떠날 수는 없고 그렇다고 금송아지에게 절을 할 수도 없습니다. 많은 신자가 하느님 사업이라고 금송아지를 만들라고 부추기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섬기기 편한 하느님을 원했습니다. 그러나 하느님은 제가 원하는 모습으로 존재하지 않으십니다. 오늘 독서를 통해서 깊이 회개합니다. 주님, 제 마음속에 또 다른 금송아지를 만들지 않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일은 이만하면 충분합니다. 이스라엘이여, 여러분을 이집트 땅에서 데리고 올라오신 여러분의 하느님께서 여기에 계십니다.